안녕하십니까. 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국민의힘이 한동훈 대표 체제로 새 지도부를 꾸린 데 이어서 차기 당 대표와 최고위원을 뽑는 민주당 지역 순회 경선도 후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의 독주 속에 전북 합동연설회가 이번 주말 익산에서 열립니다. 표심 잡기 경쟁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안태성 기자입니다.
전북 출신으로는 유일하게 민주당 최고위원 도전에 나선 한준호 의원이 가장 먼저 전주를 찾아 지지를 호소한 데 이어 사선의 김민석 의원이 이번 주말 전북 합동연설을 앞두고 기자회견을 자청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전북 홀대를 바로잡고 대한민국의 재도약과 전북의 부흥을 이끄는 이재명 대통령을 만들어냈는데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북의 대변자라는 각오로 새만금 예산을 비롯한 여러 전북 현안을 강력하게 챙기고 특별히 전북의 새로운 산업 발전을 위해 자율권과 재정력을 보강하도록 전북특별법의 획기적 강화를 지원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20일 제주를 시작으로 모두 15차례 지역순회 경선을 거쳐 다음 달 18일 전국 당원대회에서 당대표와 최고위원 5명을 선출합니다. 그동안 9차례 치른 경선에서 이재명 전 대표는 90%가 넘는 누적 득표율을 기록하며 일찌감치 연임을 굳힌 모습입니다. 최고위원 경선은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운 치열한 경쟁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전북을 10번째 순서로 정한 지역순회 경선은 다음 달 3일 원광대 문화체육관에서 열립니다. 투표 반영 비율은 권리당원 56%, 대의원 14%, 일반 여론조사 30%입니다. 후보 정견 발표가 끝나면 권리당원 온라인 투표 결과가 곧바로 공개됩니다. 나머지 대의원 투표와 여론조사 투표 결과는 전당대회에서 합산해 발표합니다. 민주당 전북도당 위원장도 새로 선출합니다. 이원택 의원이 단독으로 출마했으며 권리당원에게 묻는 온라인 찬반 투표가 다음 달 2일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진행됩니다. KBS 뉴스 안태성입니다.
대형 배달 대행업체가 배달 기사들에게 돈을 주지 않아 전국 단위의 대규모 체불 사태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배달 기사들은 갈수록 생계 위기에 처하고 중간에서 대리점들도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오정현 기자입니다.
배달 일을 하는 오모 씨, 두 달째 돈을 못 받고 있습니다. 오 씨가 일하는 배달 대행 플랫폼 운영사가 출금을 막은 탓입니다. 업체 계좌로 입금된 배달비는 기사 앞으로 적립금처럼 쌓이는데 제대로 된 설명도 없이 이 돈을 빼가지 못하도록 묶어놓은 겁니다. 이렇게 체불한 돈은 벌써 1,000만 원. 오 씨는 당장 주변에서 돈을 꿔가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마일라 같은 경우에도 카드값을 내야 될 때도 제 지인들한테 빌려서 지금 내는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이죠.
급한 대로 지역 대리점장이 사비를 털어 임금을 메꿔주기도 합니다. 기사 150명을 관리하는 최모 씨는 결국 대출까지 받았는데 지금껏 본사 대신 내준 돈이 1억 3천만 원에 달합니다.
70만 원, 50만 원, 449만 7천 원 제 돈으로 다 미리 준 겁니다. 저는 망하는 거죠. 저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모든 대리점 사장님들이 몇백억 단위 피해를 입으면서.
취재 결과 기사 1,200명이 등록된 전주에서만 8억 원 가까이 미정산된 상황. 전국적으로는 이 업체에 소속된 기사가 3만 3천 명이 넘습니다. 업체 측은 다음 달부턴 전액 출금이 가능하게끔 하겠다고 공지했지만 그간 출금 한도를 걸거나 그나마도 선착순 지급이 반복된 만큼 실제 출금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취재진은 해당 업체 대표 등에게 전화와 문자 메시지로 여러 차례 입장을 물었지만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KBS 뉴스 오정현입니다.
연이은 폭염 속에 여름 휴가철을 맞아 곳곳에서 수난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안전한 휴가를 위해서는 장비를 꼼꼼히 점검하고 구명조끼를 반드시 착용해야겠습니다. 안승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레저보트가 너울에 쓸려가지 않게 줄을 엮어 단단히 고정합니다. 잡고 건널 밧줄을 넘겨받고 함정에 올라탈 채비하는 승객들. 무언가에 부딪힌 뒤 배에 물이 찬다는 신고로 출동한 부안 해경이 선장과 낚시객 등 7명을 구조했습니다. 비슷한 시각 엔진 고장으로 암초와 충돌해 침수된 모터보트 한 척. 스마트폰 앱으로 신고받은 해경은 10여 분 만에 40대 남성을 구조했습니다. 전날 부산에선 바다 수영하던 70대 여성이 파도에 휩쓸렸다가 구조됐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잡아지죠? 예, 이제 갈게요.
여름 휴가철을 맞아 물놀이 등 수상레저 인파가 몰리면서 사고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근 3년 전북에서 발생한 수상레저 사고는 210건이 넘는데 80% 가까이가 5월에서 10월 사이에 집중됐습니다. 절반 이상은 선박 정비 불량이나 연료, 배터리 부족 때문이어서 출항 전 꼼꼼히 점검해야 합니다. 표류 등 긴급 상황에 처한 경우 빠른 신고가 중요한데 이때 유용한 게 스마트폰 앱입니다.
해로드 앱 혹은 바다 내비 앱을 열어 SOS를 누르면 해경과 소방청의 구조 요청과 함께 위도와 경도값이 함께 전송돼 구조 시간을 당길 수 있습니다.
급격하게 날씨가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기상 정보를 먼저 확인하고 탑승자 모두는 구명조끼를 꼭 착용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인사사고로 이어지는 사고들 대부분이 구명조끼를 착용하지 않아서.
무더위 속의 군산 앞바다엔 다음 달 4일과 20일 두 차례 대조개가 예보돼 있어 더 주의해야 합니다. KBS 뉴스 안승길입니다.
현재 전북 모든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도 찜통더위가 이어졌습니다. 밤사이 대부분 지역에서 최저 기온이 25도를 웃도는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겠고 내일 낮 최고 기온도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당분간 폭염이 계속되겠다며 온열질환에 각별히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전북도가 최근 확산하고 있는 티몬과 위메프 등 큐텐그룹 미정산 사태와 관련해 지역 중소기업에 대한 피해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두 온라인 플랫폼 입점 기업은 티몬 164곳, 위메프는 253곳이며 미지급으로 인한 피해가 있는지와 매출액 기준 예상 피해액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 지역 중소기업 제품을 알리기 위해서 당초 티몬 위메프와 추진할 예정이었던 지원 사업은 다른 플랫폼으로 바꿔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3년 인구주택 총조사 결과를 보면 지난해 전북 인구는 176만 8천 명으로 전해보다 6천 명 0.3% 줄었습니다. 5년 전인 2018년에 비해서는 5만 명 2.7% 감소했습니다. 인구 감소율이 비수도권 8개 도 가운데 경북에 이어서 두 번째로 가팔랐습니다. 전북에 거주하는 외국인은 5만 3천 명으로 전해보다 8천 명 18%, 5년 전에 비해서는 1만 4천 명 34.9% 늘었습니다. 지난해 전북에서 다른 시도로 순유출된 인구는 5천 명입니다. 전주 완산도서관이 노후화한 시설을 개선해 복합 문화공간으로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새롭게 문을 연 완산도서관은 체험형 전시공간인 완산마루와 작가 20여 명이 창작 활동을 하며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자작자작 책 공작소 등을 갖췄습니다.
완산도서관 재개관을 기념해 오는 10월 15일까지 완산마루에서는 서양화와 한국화 공예, 사진 분야 지역 작가 16명의 작품을 선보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45분쯤 김제시 진봉면 신포항 인근 만경강에서 여성 시신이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김제경찰서는 어제 저녁 어민 신고를 받고 수색 끝에 시신을 찾았으며 사인을 규명하기 위해서 부검을 의뢰했습니다. 경찰은 검안 결과 현재까지 타살 혐의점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전주시의회가 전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진행한 가운데 해당 후보자에 대해 부적합 의견을 냈습니다. 전주시의회는 해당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결과 진흥원을 이끌어가기에는 전문성이 부족하고 도덕성에도 큰 흠결이 있는 것으로 파악이 돼서 이 같은 결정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주시의회가 부적합 의견을 낸 것은 인사청문회 제도가 도입된 뒤 처음이며 전주시는 시의회 의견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원장 임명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전주시가 다음 달 7일까지 위기청소년 지원 사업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9세부터 24세 사이에 중위소득 100% 이하 청소년 가운데 보호자의 부재로 보호를 받지 못하는 청소년이나 학교폭력이나 가정폭력 피해를 본 청소년 등 사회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위기청소년이 그 대상입니다. 9시 전북권 뉴스 마칩니다.